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일 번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할게요. 관리번호 일 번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서 학습 목표를 말로 언급해서 여러분들 다 알고 있겠지만 그래도 학습 목표는 오늘 수업 끝나고 우리가 도달해야 될 지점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다가 한번 명시적으로 써놓고 우리 수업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학습 목표 방금 얘기했던 거 한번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 선생님이 칠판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학습 목표 뭐였나요? 네, 좋습니다. 잘 말해주었습니다. 민주, 민주 시민의 민주시민의 자세인, 민주시민의 자세인 참여의 필요성, 필요성에 대해서 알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예, 두 번 언급하는 거니까 쌤이 조금 간단하게 적어도 괜찮죠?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학습 목표 뭐라고 했었죠? 네, 좋습니다. 아주 크게 이야기해 줬는데요. 네, 시민 불복종의, 시민 불복종의, 시민 불복종의 정당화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좋습니다. 정당화 조건 조금 간단하게 적을게요. 또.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쌤이 자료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저기 앞에 스크린에 한번 띄워봤습니다. 자, 길 굉장히 글 좀 긴 글이죠. 자, 이거 스크린 뒤에 앉은 상호 보이나요? 네, 좋습니다. 상호 잘 보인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 앞에 스크린에 띄워놓은 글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한번 힘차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아주 힘차게 읽어주었습니다. 자, 우리 이거 버드가 뭐 투표에 관련 버드, 투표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죠. 자, 우리 이 버드가 살고 있는 사회하고 우리 사회하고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우리가 그 공통점이 뭔지 손을 들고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는 학생 있나요? 네, 저기 뒤에 희주가 손을 들었네요. 희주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희주가 정확히 중요한 점 짚어줬는데요. 자, 버드가 살고 있는 사회랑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랑 동일하게 민주주의 사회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좋아요. 잘 말해주었습니다. 자, 버드하고 우리, 우리와 우리나라 사회하고 둘 다 민주주의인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민주주의에서 되게 중요시하는 가치에는 어떤 것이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민주주의에서 중요한 가치 뭐가 있는지 손을 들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 좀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민주, 민주주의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점, 그거를 앞에서 우리 생각 열기에서 한번 언급했었던 어, 사전투표제 관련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사전투표제를 우리가 왜 시행했을까 생각을 한번 해봤잖아요. 왜 시행한다고 했나요? 그렇죠. 여기저기서 대답이 들려오는데요. 투표를 독려하기 위해서 사전투표 시행한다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자, 그러면 사전투표제 뭐 때문인가요? 사전투표제 투표를 독려하기 위해서인데 본질적으로 학습 목표하고 한번 연계해서 생각해볼게요. 자, 손 들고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여기 앞에 상호가 손을 들었네요. 상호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중요시하게 여기는 가치는 바로 참여라고 했습니다. 좋아요. 사전투표제 아까 언급했던 것도 참여를 강조하기 위해서 언급했던 부분이죠. 자, 그러면 어, 시민 참여가 민주시민의 자세로서 왜 중요할까요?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민주주의에서 시민의 참여가 중요한 이유가 교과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교과서에 잘 나와 있는데 지금부터 선생님이 시간 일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핵심 키워드 어떤 내용이 있는지, 왜 참여가 중요한지 지금 한번 살펴보고 손을 들어서 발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시작! 자, 자, 교과서 다 열심히 살펴보고 있네요. 자, 그럼 우리 참여가 중요한 이유, 민주시민의 자세로서 참여가 중요한 이유 한번 손을 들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희주가 손을 들었네요. 희주가 이야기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투표는, 아, 참여는 주인의식을 반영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좋습니다. 주인의식, 내가 주권을 가지고 있고 그거를 실현하겠다라는 의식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잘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또 참여가, 민주시민의 자세로서 참여가 강조되는 이유 또 하나 뭐가 있을까요? 네, 저기 뒤에 상호가 손을 들었네요. 상호가 이야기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뭐라고요? 개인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권리 보장. 좋습니다. 상호 아주 잘 이야기해줬어요. 자, 마지막 하나, 또 하나 뭐 있을까요? 우리 손을 들고 또 발표해볼까요? 음, 아직 시간이 일 분, 일 분이 조금 모자라서 못 찾은 친구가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과 한번, 선생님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자료, 자료를 줬었는데 거기에 있는 보드가 마지막에는 생각을 바꿔서 무엇 때문에 투표를 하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우리 앞에 부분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네, 버드가 지금 주변 사람들을 보고 투표의 소중함을 깨달아서 투표를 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는 뭐를 생각한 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앞에 승훈이가 손을 들었네요. 승훈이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공동체를 생각해서 투표를 했다고 했는데요. 잘 이야기해 줬습니다. 시민의 참여는요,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서 중요하기도 합니다. 아주 잘 말해 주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좀 더 생각을 해볼게요. 방금 선생님이 제시했던 자료처럼 버드, 버드처럼 시민의 참여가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사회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자, 사회의 법이 정의롭지 않은 경우들이요. 자, 그럼 이런 경우들에는 사회의 법이 만약 정의롭지 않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손을 들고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저기 상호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네, 좋습니다. 우리 사회의 법이 정의롭지 못하다면 그것들을 개선할 수 있어야겠죠. 잘 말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개선, 그 개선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 개선 방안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음, 조금 어렵죠. 자, 손을 못 들고 다 알쏭달쏭한 표정 짓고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이 앞에 시민불복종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오늘 핵심 키워드거든요. 이 시민불복종 관련해서 선생님 지금부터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 줄 테니까 교과서에서 시민불복종 관련된 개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확인했나요? 네, 시민불, 우리가 사회가 정의롭지 않을 때는 개선 방안의 하나로서 시민불복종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시민불복종 우리 교과서에서 확인한 개념으로 뭐라고 돼 있었나요? 시민불복종, 우리 손을 들고 한번 누가 이야기해 볼까요? 네, 저기 상호가 또 손을 들었네요. 상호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아, 네, 좋습니다. 시민 참여의 여의 한 형태로 형태로 공동체나 공동체나 한 국가, 정부의 정의롭지 못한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의도적인 불법 행위를 하는 것. 좋습니다. 의도적인, 교과서에서 중요한 내용만 잘 찾았습니다. 불법 행위 조금 간단하게 적을게요. 불법 행위라고 했는데요. 자, 시민 불복종이요. 시민 불복종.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요. 시민 불복종도 시민 참여의 한 형태라는 겁니다. 시민 참여의 한 형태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거 왜 시민 불복종이 시민 참여의 한 형태일까요? 우리 생각해보고 발표해볼 수 있는 사람 있나요? 네, 저기 뒤에 정영이가 손을 들었네요. 정영이가 이야기해볼게요.
네, 아주 잘 말해주었습니다. 네, 민주적으로 자기 의견을 표현한 거고 주인의식을 반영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시민 참여가, 아, 불, 시민 불복종이 시민 참여의 한 형태라고 아주 잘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음, 학교에서 예를 들어 음, 여러분들이 공부 성적을 조금 더 올리기 위해서 자습을 강요를 했습니다. 학교에서 자습을 강요했는데 여러분들이 그게 싫다고 교장실에 가서 막 교장실 문을 부수고 교장 선생님한테 가서 막, 어? 막 무기, 몽둥이 같은 거 막 빗자루 같은 거 들이대면서 막 항의하면 그거는 시민 불복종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다 웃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시민 불복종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왜 시민 불복종이 아닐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되게 궁금해하는 것 같은데 표정을 보니까 아직 잘 모르겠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한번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불복종은요, 음, 다양한 정당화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요. 시민 불복종이 정당화되기 위한 조건을 쌤이 띄워놓은 요 새로운 자료를 보고 한번 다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자료 우리 또 한번 힘차게 읽어봐야 되겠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이 자료 힘차게 읽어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아주 힘차게 잘 읽어주었네요. 자, 이 자료 무슨 내용에 관련된 거죠? 어떤 내용을 표현하고 있죠? 네, 좋습니다. 여- 여러분 이곳저곳에서 잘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간디의 시민 불복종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 안에는요, 간디의 시민 불복종 편에서는 시민 불복종에 정당화되는 조건들이 숨어 있거든요. 네 가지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바로 찾기는 어려우니까 교과서하고 한번 교과서를 살펴보면서 이 앞에 자료를 연계해서 시민 불복종의 조건에 어떤 게 있는지 삼 분간 찾아본 후 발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네, 여러분들 다 열심히 찾네요. 찾네요. 오늘도 여러분들 이렇게 열정적으로 수업에 임해주는 모습이 선생님 너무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에서 그리고 자료에서 찾아볼 수 있는 시민 불복종의 정당화 요건에 대해서 손을 들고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앞에 승훈이가 손을 들었네요. 승훈이가 이야기해 볼게요. 네, 좋습니다. 아주 잘 말해주었어요. 자, 시민불복종의 첫 번째 정당화 요건. 정당화 요건 첫 번째, 행위 목적이 행위 목적이 저기 정당해야 한다. 행위 목적의 정당성이라고 좀 더 명료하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행위 목적의 정당성, 이거 어떤 내용인지 좀 더 그 자세하게 설명해 줄 수 있는 친구 있나요? 네, 여기 앞에 희주가 손을 들었네요. 희주가 한번 정당성 저거 좀 더 잘 설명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희주가 아주 잘 설명해 주었는데요. 잘 들었죠? 행위 목적의 정당성이라는 거는 어떠한 불의한, 부정의한 법에 대해서, 네, 그 부정의한 법에 대해서 하는 시민 불복종이 네, 행위 목적의 정당성, 정당성이 확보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잘 이야기해줬어요. 자, 그러면 시민 불복종 또 정당화 조건 또 이야기해볼 수 있는 사람 있나요? 네, 여기 앞에 정영이가 손을 들었네요. 정영이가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네, 좋습니다. 비폭력성이라고 했었는데 비폭력성. 자, 선생님이, 선생님이 아까 보여줬던 간디의 사례에서도 비폭력적으로 항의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죠. 비폭력성도 하나의 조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또 세 번째 조건에 뭐가 있을까요? 손을 들고 이야기해볼까요? 네, 여기 앞에 희주가 손을 들었네요. 희주가 이야기해볼게요. 네, 좋습니다. 최후의 수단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최후의 수단. 좋습니다. 잘 말해주었습니다. 자, 간디도 처음에 항의해보았지만 부정의한 법이 시정되지 않아서 최후의 수단으로 시민 불복종을 시행한 모습이 우리 자료에 잘 드러나 있죠. 자, 그러면 네 번째 마지막 조건에는 또 어떤 게 있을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손 들어볼까요? 네, 여기 앞에 승훈이가 손을 들었네요. 승훈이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잘 말해주었어요. 시민 불복종의 정당화 요건에는 처벌을 감수하는 조건 또한 있었습니다. 좋아요. 잘 말해주었습니다. 간디도 결국에는 투옥되는데 그거를 잘 네, 감수하고 네, 법을 어긴 것을 감수하고 네, 투옥되는 거를 감안했죠. 그걸 처벌 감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시민불복종의 요건에는 이렇게 잘 말해주었는데 네 가지가 있다는 점 잘 기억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관련 규범의 의미를 파악했습니다. 자, 이쯤에서 우리가 너무 그 수업에 몰입하다 보면 나무만 보고 전체적인 숲을 놓칠 수 있으니까 우리 어떤 단계를 거쳐야 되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수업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방금까지 규범 의미를 파악하였는데, 자, 그 다음 단계에는 우리가 문제 사태의 성격을 분석할 거예요. 문제 분석이라고 간단하게 적겠습니다. 문제를 분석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오늘 토론 수업 진행한다고 이야기했었죠. 자, 내 입장을 선택하고 입장 선택하고 정당화할 거예요. 자, 정당화가 뭘까요? 선생님, 정당화 뭐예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정당화는 내 주장을 밝히고 그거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근거까지 이야기하는 게 정당화죠. 마지막으로 내 입장을 입장을 수정하고 대안도 한번 찾아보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순서예요. 자, 그러면 방금 어떤 활동했다고 했죠? 규범의 의미 파악까지 끝났으니까 우리 문제 분석하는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사전에 아까 띄워나왔던, 띄워나왔던 자료에서 이제 법에 승복하는 태도와 시민 불복종 관련된 규범들을 모두 우리가 확인을 했죠. 그걸 우리가 한 발 더 나아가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소크라테스라면 나는 법에 복종할 건가? 아니면 법에 불복종해서 시민 불복종 운동을 할 것인가? 우리 한번 상상해보고 손을 들어서 이야기해볼까요? 네, 여기 앞에 어, 승훈이가 손을 들었네요. 승훈이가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네, 좋습니다. 승훈이는 법에 승복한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왜 승훈이는 그렇게 생각을 했나요? 음, 승훈이가 지금 좋은 얘기를 해줬는데요. 법 집행은 엄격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법이 집, 집행이 엄격해야 되기 때문에 법에 순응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네요. 자, 혹시 그러면 내가 소크라테스라면 나는 다른 의견이 있다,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는 학생 있나요? 네, 저기 뒤에 상호가 손을 들었네요. 상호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음, 상호는 시민 불복종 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요? 악법에는 어, 악법에는 항의가 필요하다. 그런 입장을 상호는 밝혀주었습니다. 아주 잘 말해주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좀 더 심화 과정을 거쳐서 사고를 조금 더 확장시켜 볼게요. 만약에 저기는 소크라테스 한 사람의 사례만 있잖아요. 사회 전체의 사람들이 그냥 법에 순응하거나 아니면 모두 시민 불복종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 생각을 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 앞에 희주가 손을 들었네요. 희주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음, 자, 희주는 사회 모든 사람들이 법에 승복하게 된다면 악법이 수정될 기회를 얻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우, 아주 좋은 심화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제 사태를 아주 심층적으로 희주가 분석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럼 또 다른 의견 한번 있으면 이야기 해볼까요? 네, 여기 정영이가 손을 들었네요. 정영이가 이야기해볼까요? 어, 네, 좋습니다. 시민 불복종이 모든 사회 사람들이, 구성원들이 시민 불복종하게 된다면 사회에 혼란이 야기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음, 잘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가 문제 상태의 성격을 다각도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사전에 예고한 대로 토론을 하면서 음, 우리 입장을 선택하고 정당화하는 과정을 겪어보도록 할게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민 불복종과 법의 순응에 대한 규범들을 확인하고 문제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각자 자기의 의견들이 있을 겁니다. 아, 나는 불복종을 하겠다. 아, 나는 법에 순응하겠다. 라는 의견이 있을 건데 그 의견 중에 하나를 채택해서 지금부터 모둠별로 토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모둠 사전에 네 명씩 여섯 모둠으로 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숫자가 짝수기 때문에 우리가 사회자가 없어요. 사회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토론에서 꼭 지켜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어떤 원칙이 있나요? 네, 좋습니다. 우리 의견이 존중될 수 있도록 네, 꼭 존댓말 사용해서 토론하기. 우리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항상 언급했었죠? 존중, 존댓말 하면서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고요. 하나 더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주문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바로 이 단계가 정당화를 하는 단계잖아요. 아까 정당화할 때 뭐가 중요하다 했나요? 좋습니다. 아, 수업 잘 따라오고 있네요. 근거를 꼭 내 주장에 적합한 타당한 근거를 꼭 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시간 칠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모둠별로 활발하게 토론해 보시고요. 선생님은 순회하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토론하는지 관찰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네, 어려운 점 있으면 손을 들어서 선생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오, 희주는 지금 굉장히 반대하는 사람이 많아서 희주 혼자 모둠에서 찬성이구나. 그래서 되게 지금 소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마음 선생님이 잘 알아. 반박하고 혼자면 반박하기 되게 어렵겠지만 그래도 우리 오늘 여기서 단계가 끝나는 게 아니지. 입장을 수정하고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단계가 있으니까 친구들의 생각을 바꾸려면 희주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지. 좀 더 논리적으로 적극적으로 토론에 참여를 해야겠지. 좋습니다. 희주 열심히 참여해 보도록 할게요. 음, 여기 모둠은 사회 혼란에 되게 집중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그 사회 혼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앞에서 시민불복종의 조건에 대해서 배웠었잖아요. 그 시민불복종의 정당한 조건에 대해서 한번 상기시켜보면서 사회 혼란을 반박할 만한 것 요소가 있지 않았을까 한번 상상을 해보면서 토론의 폭을 조금 더 넓혀보도록 할게요. 자, 토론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토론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토론 굉장히 열띠게 하고 있었는데요. 토론에서 나온 주장하고 근거들이 각각 있을 거예요. 자, 내 입장하고 상대 입장하고 모두 잘 들었을 텐데요. 자, 토론에서 나온 모든 그 입장과 그 근거, 주장과 근거들을 우리 한번 학습지에 명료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점은 선생님 뭐라 했죠? 내 입장만 정리하지 말고 우리 모둠원들의 입장도 함께 정리해 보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요? 자, 우리 다음 단계에서 뭐 한다 했죠? 입장을 수정하고 대안을 한번 찾아본다고 했는데 그 단계에서 도움을 주는 자료가 될 겁니다. 그럼 우리 이렇게 입장을 선택하고 정당화하는 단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